토끼의 간을 먹어야 병이 낫는 용왕, 그 용왕을 위해 육지로 나간 별주부, 즉 자라가 토끼를 용궁에 데려오는 데 성공합니다. 하지만 이내 토끼는 간을 빼놓고 다닌다는 말로 잔꾀를 부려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 도망치는 데 성공합니다. 네, 조선 후기의 판소리계 소설 별주부전의 이야기인데요. 이처럼 토끼는 예부터 잔꾀가 많은 동물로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동물입니다. 새롭게 밝아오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무사 안녕을 기원하며 오늘은 검은 토끼의 해를 맞아 검은 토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은 육십 간지의 사십 번째로 계는 흑색, 묘는 토끼를 의미하며 검은 토끼의 해입니다. 토끼는 순하고 귀여우면서도 특히 머리가 좋고 영리한 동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실제로 토끼는 새끼를 낳을 때 여러 마리를 낳습니다. 때문에 생장이나 번창, 풍요의 상징으로 불리기 때문에 다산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또 착한 성품을 타고난 토끼띠생은 이상주의자인 경우가 많습니다. 감수성이 뛰어나고 유머가 풍부해 예능 계통의 재능을 보이며 어려운 것보다는 쉬운 것을 좋아하고 다툼에 빠지는 것을 싫어합니다. 또 자기 앞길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을 간단히 뛰어넘으며 뛰어난 탄력으로 재난으로부터 벗어납니다. 앞서 소개한 별주부전 말고도 토끼와 거북이라는 명작 동화를 통해 토끼가 얼마나 영리한 동물인지 알 수 있는데요. 믿거나 말거나지만 이런 토끼에게도 궁합이 잘 맞지 않는 혹은 잘 맞는 띠가 있다고 합니다. 궁합이 잘 맞는 띠로는 쥐띠, 양띠, 개띠, 돼지띠가 꼽히며 상극으로는 범띠, 말띠, 닭띠가 꼽힙니다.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토끼띠와 궁합이 잘 맞는다는 쥐띠는 상호 존중 관계이며 공통의 관심사가 많아서 불화가 없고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양띠는 가장 좋은 짝 중 하나인데요. 상호 사랑과 상호 이해 속에서 공통점이 많습니다. 서로 간의 깊은 신뢰와 이해 속에서 번영과 행복을 찾으며 돼지띠와는 충심으로 서로를 이해하며 서로의 느낌에 아주 큰 공감을 느낀다고 합니다. 한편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토끼띠해를 맞아 올해 삼월까지 새해 토끼 왔네 특별전을 개최합니다. 이번 전시회는 판소리 수궁가의 한 장면을 묘사한 토끼와 자라 목각 인형과 두 마리 토끼가 정답게 그려진 조선시대 민화, 쌍토도 등 토끼 관련 전시자료 칠십여 점이 소개됩니다.
우리 속담에는 토끼와 관련된 것도 많습니다. 토끼도 새 굴을 판다라는 속담은 토끼도 여러 개의 굴을 파놓는 것처럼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 미리 여러 가지 대비책을 세워둔다는 뜻이며, 가는 토끼 잡으려다 잡은 토끼 놓친다라는 속담은 욕심을 부려 한 번에 여러 가지를 하려면 하나도 이루지 못한다는 뜻인데요. 올 한 해는 새 굴을 파는 토끼처럼 대비책을 세우고 가는 토끼보다는 잡은 토끼를 한 번 더 보는 욕심 부리지 않는 한 해가 돼보는 것은 어떨까요?